아, 아, 들리세요? 네! 어, 잠깐만 주의해 주세요. 네, 원래는 네, 원래는 오늘 여기서 팬사인회를 하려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와주셔서 이게 현장 통제가 좀 어려워요. 그리고 저희가 사고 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를 사진을 찍어드리는 걸로 대체를 하려고 했는데 네. 여러분들이 되게 질서정연하게 움직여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서로 밀지 말고 한 명 한 명 통제에 따라주세요. 아시겠죠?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핸드폰을 켜주세요. 아시겠죠? 네! 저를 만나기 전에 핸드폰 준비해서 delay 생기지 않게끔 그냥 착착착착, 아니면은 여러분 영상을 켜세요. 동영상. 동영상을 준비하셔서 동영상을 켜놓고 저를 이렇게 스쳐가시면은 거기서 이제 알아서 이제 컷편집으로 잘라, 잘라 쓰시면 어떨까. 그래서 들어오셔서 이쪽 출구 방향으로 나가실 건데 여기 계신 보디가드 분들이랑 직원분들 통제 좀 잘 따라주시고, 그리고 저쪽으로 몰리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 다 찍어드릴 때까지 안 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탁드리는 거는 정말 질서 정연하게 그냥 따라만 주세요. 아시겠죠? 네! 저희는 지금부터 물입니다. 물 멈추지 않을 거예요. 아시겠죠? 네! 오늘 행사 물 흐르듯이 끝날 수 있도록 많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